김대호 중개사TV 21년 32회 공인중개사시험 중개사법 9번을 풀어드립니다. 중개사법 9번입니다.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뭐로 고른 것, 개설 등록에 관한 문제가 나옵니다. 자, 항상 중개사법은 나오는 문제가 계속 반복해서 나옵니다. 공인중개사 시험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자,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문제를 중점적으로 반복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개설 등록에 관한 설명. 자, 공인중개사 자격을 취득하면 이제 사무소를 얻어서 이제 영업을 하려면, 중개업을 하려면 등록을 해야겠죠. 이 개설 등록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자, 개설 등록을 신청할 때 관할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개설 등록을 신청하는데, 자, 개설 등록을 할 수 없는 사람이 있겠죠. 자, 미성년자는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시험에 합격할 수 있지만 성년이 되고 나서 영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미성년자는 개설 등록을 할 수 없어요. 그리고 민법상 피성년 후견인, 자, 피한정 후견인 선고를 받은 자는 자, 등록을 할 수 없습니다. 피성년 후견인, 항상 성년이 후견을 해야 됩니다. 모든 업무에 대해서. 그래서 피성년 후견인 또는 피한정 후견인 이 두 선고자는 자, 등록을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민법상 피특정 후견인이 있는데 어떤 특정된 행위에 대해서, 특정된 법률 행위에 대해서만 어떤 후견인 제도가 있는 것을 피특정 후견이라고 합니다. 이 피특정 후견인은 중개사법에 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피특정 후견인은 선고를 받았다 하더라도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등록을 할 수 없는 신분상의 어떤 해당한 자는 미성년자, 그 다음에 피한정 후견인, 피성년 후견인 선고를 받은 자가 할 수 없는 거지, 피특정 후견인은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피특정 후견인은 등록을 할 수 있다로 가야 됩니다. 피특정 후견인은 중개사법에 규정되어 있지 않는다. 피특정 후견인은 민법상 규정되어 있지만 중개사법에는 등록에 관련된 규정이 없다. 그래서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피특정 후견인은 자, 중개사무소 등록을 할 수 있다로 가야 됩니다. 있다. 자, 전번에도 한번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반복된 문제입니다. 피특정 후견인은 자, 중개사무소 등록을 할 수 있다로 가야 돼요. 자, 틀렸죠? 자, 할 수 없다가 아니라 할 수 있다로 가야 됩니다. 자, 니은. 자, 금고 이상의 형의 집행유예를 받았습니다. 집행유예를 받으면 어떤 형벌에 관련된, 모든 형벌에 관련된 어떤 형의 집행유예를 받으면 그 유예기간 중에는 자, 등록 신청할 수 없습니다. 집행유예를 선고받은 자는 그 유예기간 중에는 중개사무소 영업을 할 수 없다로 가야 됩니다. 자, 모든 형입니다. 중개사법에 관련된 형이 아니라, 자, 모든 형벌상 금고 이상의 형의 집행유예를 받으면 그 유예 기간 중에는 중개사무소 등록을 할 수 없습니다. 모든 형벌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집행유예는 유예 기간 중에 있는 자는 중개사무소 등록을 할 수 없다. 맞는 지문이죠. 자, 니은으로 가야 됩니다. 정답은 니은입니다. 자, 디귿. 자본금 5천만 원 이상. 자본금 5천만 원 이상이 중개법인을 설립할 때, 자, 최저 자본금입니다. 자, 설립 자본금 최소한 5천만 원은 자본금을 가야 돼요.
일반 상법에서는 5천만 원 규정이 없죠. 1,000만 원도 어떤 회사를 설립할 수 있죠. 하지만 중개법인만큼은 아직도 5천만 원 이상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5천만 원 이상으로 자본금을 설립해야 됩니다. 자본금으로 법인을. 자, 자본금이 5천만 원 이상인 협동조합 기본법상의 사회적 협동조합은, 사회적 협동조합이 중요합니다. 사회적 협동조합은 공익적인 협동조합입니다. 공익적인 업무를 하는 협동조합이에요. 어떤 영리활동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리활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중개사무소 등록을 할 수 없다고 가야 돼요. 자, 협동조합 기본법상 농협협동조합은 중개사무소 등록할 수 있습니다. 그 법에 의해서, 중개사법에 의해서 아니라 다른 법률에 의해서 협동조합 기본법상의 어떤 중개사무소를 하더라도 농협협동조합은 5천만 원 이상, 임업협동조합, 농협협동조합, 이런 협동조합은, 일반적인 협동조합은 중개사무소 등록을 다른 법률에 의해서, 그 법률에 의해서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공인중개사도 요건이 아니에요. 공인중개사가 아니어도 중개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자본금 5천만 원 이상이 돼야 됩니다. 하지만 사회적 협동조합만큼은, 사회적 협동조합은 공익적인 협동조합이기 때문에 일체 등록을 할 수 없습니다. 왜? 영리활동을 하면 안 되니까. 자, 사회적 협동조합에 눈이 들어와야 돼요. 사회적 협동조합은 중개사무소 등록을 할 수 있다 없다? 할 수 없다로 가야 됩니다. 5천만 원 이상이다 하더라도 일반적으로 중개법인, 자, 농업협동조합이든 일반적인 중개법인이든 자본금 5천만 원 이상은 해당하나 어디 조합만큼은, 사회적 협동조합만큼은 중개사무소 등록을 할 수 없다로 가야 돼요. 사회적 협동조합은 공익적인 어떤 활동을 하는 것이 사회적 협동조합입니다. 영리활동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사회적 협동조합은 중개사무소 등록을 할 수 없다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틀렸죠. 그래서 옳은 것은 니은밖에 없습니다. 집행유예 기간 중에는 중개사무소 등록을 할 수 없어요. 하지만 선고유예는 아예 선고를 안 받았기 때문에 중개업을 언제든지 할 수 있습니다. 선고유예는 무조건 중개사무소 등록할 수 있어요. 자, 재판장이 선고를 유예했다는 것은 훈방 조치했다는 거죠. 그래서 형벌을 선고받지 않았어요. 그래서 선고유예는 중개사무소 등록을 할 수 있다로 가고, 야, 집행유예만큼은 집행유예 기간 중에만 등록을 할 수 없습니다. 또 플러스 3년을 초과할 때까지 등록할 수 없다면 안 돼요. 집행유예는 그냥 유예 기간 중에만 등록할 수 없다. 일반 형벌은 형 집행 종료 후 3년간은 등록을 할 수 없습니다. 일반 선고를 받아서 교도소 생활한 사람은. 그래서 가석방이라든가 일반 선고는 플러스 가석방 종료, 가석방으로 종료, 형의 집행이 끝난 날, 가석방 된 날로부터 3년이 아니에요. 자, 가석방 됐다 하더라도 형의 집행이 종료된 날로부터 3년간은 등록을 할 수 없고, 자, 집행유예만큼은 3년이 해당하지 않죠. 3년이 해당하지 않고 집행유예 기간 중에만 등록을 할 수 없다로 가야 됩니다. 자, 선고유예는 무조건 등록할 수 있어요. 선고유예는 무조건 등록할 수 있다. 자, 특별사면도 마찬가지. 특별사면도 3년에 해당하죠. 3년. 하지만 자, 일반 사면은 언제든지 등록할 수 있어요. 특별사면과 일반 사면도 구별하시고, 일반 사면과 선고유예는 언제든지 등록할 수 있습니다. 특별사면만큼만 플러스 3년이 적용되고 3년 후에만 후에서야 등록할 수 있고, 집행유예는 플러스 3년도 없습니다. 집행유예 기간 중에만 등록할 수 없다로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 사회적 협동조합은 무조건 공익적인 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영리 활동을 하면 안 돼요. 사회적 협동조합은 중개사무소 등록할 수 없다로 가야 되죠. 자, 피특정 후견인도 자, 중개업 등록할 수 있습니다. 자, 중개사법에 규정되어 있잖아요. 피특정 후견인은 언제든지 등록할 수 있다. 선고유예도 언제든지 등록할 수 있다. 일반 사면도 언제든지 등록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미성년자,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 선고를 받은 자만이 자, 등록할 수 없어요. 또 파산 선고를 받은 자도 등록할 수 없겠죠. 파산 선고를 받은 자도 등록할 수 없지만 피특정 후견인은 등록할 수 있다로 가야 됩니다. 이상 자, 개설 등록에 관한 설명 옳은 것은 니은이 정답입니다. 정답은 2번으로 가야 됩니다. 집행유예 기간은 유예 기간 중에만 등록할 수 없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2번으로 찍으셔야 됩니다.